안녕하세요, 수카입니다. 어, 오늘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라는 차종이 입고되어서 신차 패키지를 완료하였고요. 어, 지금 설명을 한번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전면은 레인보우 제품 아이 구십으로 시공하였고요. 측후면은 아이 구십 십오 퍼센트로 시공하였습니다. 지금 새로 나온 신차다 보니 시중에는 아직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트레일블레이져 로고입니다. 레인보우 로고가 보이고요. 피피에프는 주유구, 도어 엣지, 도어 컵, 사이드미러, 라이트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시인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측후면은 십오 퍼센트 아이 구십, 전면은 로고 보이시죠? 아이 구십 삼십오 퍼센트로 시공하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카였고요. 예약 잡아주시면은 최저가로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카였습니다.